안녕하세요. PL@TER를 제작한 팀 소소한 프로젝트입니다. 저희 팀은 HSP 기간 동안 어, 페잉이나 에스크드 같은 익명 메시지함 서비스를 기획하고 제작하였습니다. 네, 이제 그 다음부터 플래터에 대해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의 서비스 목적은 감성을 충족시키는 익명 메시지함 서비스의 필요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기존의 익명 메시지함 서비스에는 명확한 한계가 존재했습니다. 기능적인 면에 집중해 디자인이 투박하고 엠지 세대가 추구하는 감성을 충족하지 못했습니다. 감성에 민감한 에스엔에스 이용자의 욕구를 충족하기 위해 감성적인 익명 메시지함 서비스가 필요하다고 저희 팀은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따라서 스토리텔링과 개성적인 유아이로 감성을 충족하고 기능 면에서도 감성을 강화하는, 강화한 익명 메시지함 서비스를 기획하였습니다. 서비스의 목적은 익명 메시지함을 개설해서 에스엔에스 이용자가 열흘간 편지를 접수, 발송할 수 있도록 함. 두 번째로는 편지 꾸미기 기능을 통해 이용자가 본인의 취향이나 상황에 알맞은 편지를 작성하도록 하였습니다. 경쟁사를 비교 분석하였습니다. 페잉 같은 경우에는 활발한 홍보 기능이 있었으며 무난한 유아이와 어색한 번역이 있었습니다. 페잉 같은 경우에는 일본 서비스이기 때문에 일부 언어면에서 약간 어색한 면이 존재하였습니다. 에스크드는 한국의 서비스입니다. 무난한 유아이와 유아이가 있지만 이용자의 관리가 부실해 성희롱이나 뭐 관련된 욕설, 비방 같은 문제 등이 있었습니다. 다음으로는 롤링페이퍼입니다. 한국 서비스이고 스티커 기능과 편지 작성 기능으로 자유도가 높았습니다. 유아이가 다른 두 서비스에 비해 아기자기하고 직관적이라 훨씬 편리하였습니다. 어, 조사한 내용을 다음과 같이 표로 정리하였고, 저희 플래터는 어떻게, 어떤 면에 좀 더 치중하면 좋을지를 고려해 다음과 같이 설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플래터는 편지 작성 내 꾸미기 기능을 고도화시키고 개성적인 유아이와 스토리텔링에 집중해 감성적인 면을 충족시키고 열흘간의 기간, 편지지 내용 필터링, 편지함 삭제 후 재생성 등 다양한 부가적 기능을 추가하고자 하였습니다. 익명 메시지함 서비스에 대한 설문조사도 다음과 같이 진행하였습니다.
네, 플래터의 로고입니다. 플래터의 로고의 의미는 플래터의 로고의 의미는 다음과 같습니다. 플래터의 전체적인 디자인 컨셉이 우주이고 플래터의 서비스가 익명 메시지함 서비스이기 때문에 행성과 편지를 합쳐 플래터라는 서비스 명칭을 정하게 되었고요. 또 로고도 달과 골뱅이를 상, 골뱅이를 합쳐서 다음과 같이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지금까지 진행된 서비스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용자가 메시지함의 링크를 클릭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편지를 작성할 수 있게 됩니다. 글꼴과 정렬, 색상과 편지지, 스티커 등을 자유롭게 선택해 편지를 작성하실 수 있습니다. 편지를 작성하면 우표를 선택해 최종적으로 발송을 하게 됩니다. 홈화면입니다. 홈화면에서 행성 개설하기를 눌러 편지함을 개설할 수 있게 됩니다. 상단에는 남은 시간이 표기가 되는데요. 열흘의 시간이 지나면 모집된 편지를 개봉해 볼 수 있습니다. 네, 마이 페이지입니다. 플래터에 대한 소개 페이지입니다. 현재는 텍스트 정도 작성된 상태입니다. 네, 이용 방법도 동일합니다. 또 저희 프로젝트 팀의 홈페이지를 개설하였습니다. 이곳을 통해 문의와 공지사항 등을 업로드할 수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현재까지의 진행 상황을 마치겠습니다. 향후 계획으로는 이십삼 년도 이 분기 내로 서비스 공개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또 홍보 방안에 대한 기획도 현재 진행될 예정이고요. 서비스가 어느 정도 완성되는, 완성되고 나면 이용자 테스트를 진행하고 또 다른 사용자들에게 close test를 따로 진행해 현-, 서비스를 좀 더 완성도 있게 제작해 볼 예정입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